사무엘상 십육 장 우리 육 절 칠 절 우리 함께 읽도록 합니다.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지난 시간에 이제 사울의 모습이 일그러진 영웅이었다는 겁니다. 자신의 이제는 왕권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사무엘도 죽일 수 있는 그런 사울의 모습을 보면서 사실 제일 안타깝습니다. 사실 사울이 처음 왕이 되었을 때 그때 사울의 모습은 진꾸러미에 이게 숨어 있었던, 어떻게 보면 겸손하였던 사람이었고, 그런데 그 처음에 그 겸손의 모습이 이제 사라지게 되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신앙으로 살아가면서 중요한 게 뭐냐면 항상 처음과 끝이 변함이 없이 한결같은 믿음으로 마지막까지 하나님 앞에 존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삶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사무엘이 다윗에게 이렇게 기름을 붓게 되는 말씀인데, 오 절에 있는 말씀을 보시면 이르되 평강을 위함이니라. 내가 여호와께 제사하러 왔으니 스스로 성결하게 하고 와서 나와 함께 제사하자 하고 이새와 그의 아들들을 성결하게 하고 제사에 청하니라, 이렇게 말씀하죠. 왜냐하면 사무, 왕을 세우러 사무엘이 갔다고 하면 이제 사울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으로 예상돼서 이제 사무엘은 제사를 드리러 왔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새와 그의 아들들을 제사에 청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제, 이새의 아들들이 한 명씩 사무엘 앞에 서게 될 때 이제 제일 먼저 누가 섰냐면 이제 엘리압이, 장남이었던 엘리압이 먼저 서게 됩니다. 근데 사무엘이 엘리압을 딱 보니까 어때요? 어, 괜찮은 거예요. 육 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성경에 나옵니다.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아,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엘리압을 보고서 아, 괜찮은 거야. 아, 이 정도면 어, 하나님의 나라의 왕으로 쓰임받기에 손색이 없다 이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사무엘이 여전히 보고 있는 게 뭐냐면 외형적인 조건을, 아마 신체적인 조건을 따졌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왕이 된다는 게 뭐예요? 그때 당시에는 전쟁을 이끌고 나아가야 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왕으로서는 신체적인 조건을 이제 따질 수밖에 없죠. 싸움에 능해야 되고 힘이 있어야 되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그때 사무엘에게 말씀하는 게 뭐예요? 우리에게 참 유명한 말씀이죠. 칠 절에 있는 말씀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지금 하나님이 지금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들어하는 그 사무엘의 마음을 아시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는 거예요. 신체적인 어떤 능력이나 힘을 보지 말라는, 세상적인 얼마나 큰 힘을 갖고 있는가를 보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이미 그를 버렸다. 이 얘기는 뭐예요? 사울을 이미 버렸잖아요. 이미 사울에 대한 실패를 이야기하고 계시는 겁니다. 사실 사울이 신체적인 조건이 좋았던 사람이었잖아요. 사울이 어땠습니까? 키가 남들보다 이게 한 뼘, 이 머리 위로 하나가 더 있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머리가 사람들, 보통 사람들, 그 사울의 어깨가 사람들 머리에 있었고 그 위로 그 키가 컸다는 겁니다. 키가 컸다는 얘기는 결국 뭘 얘기하고 있어요? 힘이 좋았다는 얘기입니다. 싸움에 능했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사울이 키가 크고 싸움에 능했을런지는 몰라도 문제는 뭐였다는 거예요? 마음의 중심이 잘못돼 있었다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사람의 기준으로는 얼마나 외형적으로 그가 훌륭하고 힘 있는 장수인가를 보지만 하나님은 그보다 더 우선하는 건 뭐냐면 그 사람의 중심이라는 거예요. 중심이 결국 뭐냐면 마음입니다. 마음이 어디 있느냐를 보게 되죠. 결국 사울은 능력은 있었는지 몰라도 마음이 자꾸 어떤 중심이에요? 자기 중심으로 합니다. 제사장의 월권 사건도 그랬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이 두 가지 큰 실수로 결국 하나님의 저버림을 받을 때 그 두 가지 문제의 실수의 중심은 뭐냐면 마음이 하나님 중심의 마음이 아니라 항상 자기 중심의 마음으로 결정했다는 거죠. 그런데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을까? 다윗은 철저히 하나님 중심의 사람이었습니다. 그게 대표적인 예로 이제 나중에 그 사건이 나오지만 다윗이 사울을 죽일 수 있는 두 번의 기회가 있습니다. 그런데 두 번의 기회, 둘 다 사울을 죽이지 않아요. 그 이유가 뭘까? 사람의 마음이야 자기를 죽이고 자기를 해하려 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 복수하고 싶은 것이 사람의 마음이지만 그는 철저하게 가-, 자신의 감정의 마음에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의 기름 부은 자를 죽이지 않겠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 이유는 뭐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는 철저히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기를 원했던 하나님 중심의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나중에 하나님이 다윗을 칭찬하실 때도 뭐라고 칭찬하시냐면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하다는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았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윗만큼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하나님 마음을 생각하며 그 하나님의 마음의 뜻을 이루고자 살았던 인물이 다윗이라는 것이죠. 결국 오늘 본문을 보면서 이제 사울이 버려지고 다윗이 새로 기름 부음을 받는 이 장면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우리의 신앙이 철저히 내 중심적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의 신앙의 삶을 살아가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바라기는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님들이 항상 내 중심적인 신앙이 아닌 하나님 중심의 신앙을 통해서 다윗처럼 정말 하나님의 마음에 기쁨이 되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어서 마지막까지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오늘 하나님이 사무엘을 통해 다윗을 택하시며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우리의 삶에 하나님 믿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심을 보게 됩니다. 바라기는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 중심의 믿음 앞에 서게 하여 주셔서 다윗처럼 한평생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셔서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며 하나님의 기쁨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